열, 지금은 열심히 젓고 있는 아빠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소다 어디 있노?
아빠가 말을 해야지 듣지.
보조야 소다 넣어라.
아니, 이 상태에서 어떻게 <laughs> 넣어?
네가 넣어라.
자,
아, 대, 대, 국자 대지 마라. 화상이다.
가만 있어라. 보조야.
보조야라고 하니까 뭔가 기분이 이상하다. 저 이제 너무 많이 넣는
아, 소다 너무 많이 넣었다.
아, 아니다, 아니다. 너희들은 모른다. 너희들은 음식 세계를 모른다.
있는 거 다 넣었다, 아빠.
응. 불을 이렇게 딱 붙이면 안 돼. 공간을 줘야 돼.
색깔이 완전 다르다.
그렇지. 이게 전문가들이 이렇게 만들거든. 초보들 이렇게 못 만들어. 색깔이 틀려. 이게 봉투 만들 불을 봐라. 이게 딱 상- 모양이 나오지.
와, 부풀어 오른다.
틀리지.
와, 부풀어 오른다.
예, 다 이렇게 다 가야 돼, 원래.
아, 아빠, 부풀어 오르, 오르는데요.
원래, 자,
자, 아빠, 실패해.
실패는 뭐 실패, 원래. 너희들 아직 음식은 모르구나.
탔다!
어허, 가만히 있더라. 이게 타는 게 아니다, 이 바보야. 부, 불에 끄- 끄는.
바보라 하지 마라잉.
거.
응? 저 쪼가리는 뭐지?
이거는 서비스.
별로해. 응.
가만히 있어라.
아, 잠깐만! 거꾸로 했어, 거꾸로 했어.
아하, 상관없다. 말 시키지 마라, 이거.
상관없게 뭐 상관없어, 이제. 응?
됐어.
뭐지? 방금 내가 뭘 본 거지? 응? 왜 이렇게 자는 척하면서
얘가 늦게 줬잖아, 이거를. 빨리 줘야지. 시, 이게, 이게 식, 식용유가 적네.
아빠가 이거 붙자마자 바로 준비했어.
에휴. 식용유가 많아야지, 이게 되지. 식용유가 없잖아, 밑에. 아이고, 바보들아. 이거는 그냥 먹는 게야. 밑에 식용유가 없으니까 안 붙잖아. 에휴, 바보들아. 이건 놔두고, 자, 이렇게 만들어 봅니다. 식용, 식용유가 있어야.